자, 여러분 이제 레벨 2 마지막 5분 복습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 관계대명사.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관계대명사 공부해 봤고요. 자, 특히 우리 주격, 목적격, 소유격 괜찮습니까? 얘네들 뒤에 완전한 것이 오는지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그거, 그리고 생략 여부 있죠? 그거부터 일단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문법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니까 꼭 확인해야 된다고, 꼭 확인하고 가야 한다고 선생님이 말씀드렸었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는 뭐다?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다. 맞니? 그래서 대명사가 원래 주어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없으면 주격, 목적어 없으면 목적격이었죠. 그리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면 소유격이다. 이 말씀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 이거 해석해 보시면서 뭐가 없는지. 자, 여기는 지금 주어가 없죠? 여기 뭐가 없습니까? who 다음에 또 주어가 없죠? 대신 여기는 love 다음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which she wore, 관계대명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 이렇게 어떤 거 주어랑 목적어 중에서 어떤 명사, 어떤 대명사가 없는지를 판단해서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따져주셔야 되고요. 당연히 주어나 목적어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 하지만 소유격 뒤에는 자, 보시면 완전한 문장 오시는 거 보이시죠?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맞습니까? 전명구. 이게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이거 좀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게 중요했죠? 요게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관계대명사의 생략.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99.99% 뭐다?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다. 됐습니까? 목적어가 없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요 사이에 생략돼 있다는 거, 요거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주격이야. 자, 주격은 원래 생략이 안 돼. 근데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잘 보세요. which is가 생략이 되면 어차피 전명구, who is가 생략이 되면 어차피 분사구, 맞니? 현재 분사구. Who is 생략되면 어차피 과거 분사구. 그렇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보시면 알다시피 생략이 되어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전명구, 분사구, 분사구잖아. 그러니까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관계대명사 중에 생략 가능한 거 목적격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자, 요거 꼭 구분해 줬으면 좋겠고요. 아주 중요한 거, 자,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이죠. 그래서 앞에 명사를 꾸며줘야 돼. 자, 그런데 관계대명사랑 선행사. 자, 선행사랑 뭐가 합쳐졌어? 관계대명사가 합쳐졌어요. 그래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고 쓰인다는 거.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뭐가 된다는 거? 명사절이 된다는 거. 그래서 what 얘는 앞에 선행사가 오지 않는 명사절이다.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요거 3단 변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관계대명사.
선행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what, 관계대명사 what절은 뭐? 명사절. 명사절이니까 당연히 주목보로 쓰인다라는 거. 관계대명사절은 형용사절인데 유일하게 관계대명사 what, 그쵸? 이 what이 이끄는 what절만 명사절이라는 거. 자, 꼭 여러분들 이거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관계대명사 what절은 명사절. 문장에서 주, 목, 보. 명사절이니까 앞에 선행사가 올 수 없어. 요거 여러분들 아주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요. 첫 시간에도 제가 what절 이러면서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3단, 요거 여러분들께서 직접 영작하고 설명하실 수 있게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전관대를 볼 건데 여러분 전관대도 이렇게 3단 변화, 영작, 설명 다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관계대명사 플러스 대명사는, 죄송해요. 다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관계대명사. 근데 관계대명사 절이 이렇게 전치사로 끝나. 그러면 여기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런데 전치사로 문장이 끝났으니까 좀 찝찝하죠? 그래서 얘를 관계대명사 앞으로 끌어온다. 그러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 관계대명사 뒤는 불완전한 문장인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른바 전관대 뒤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거. 그거 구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합쳐지면 관계대명사. 근데 관계대명사 절이 전치사로 끝났네. 찝찝해. 그래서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으로 끌어올리면 되고요. 여기는 with 뒤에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 여기는 전명구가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이렇게 여러분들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 보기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전관대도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목적격뿐만 아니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한 번에 생략 가능하다. 그리고 전치사 뒤에는 이때 that이랑 who는 사용할 수 없고 오직 whom과 which만 쓸 수 있다는 거 생각해 주셨으면 되셨습니다. 자, 그 다음 관계부사인데 여러분, 자, 관계부사는 원래 레벨 3에서 공부를 하는 건데 제가 미리 좀 예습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라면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 하지만 절대 부사절이 아니라 형용사절. 그래서 선행사를 뒤에서 꾸민다라는 거 그거 꼭 여러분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거 말고 수일치들 쭉쭉쭉 보면 돼요. 선행사와 관계대명사절 동사, 그쵸? 선행사와, 자, 선행사 여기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선행사와 관계대명사절 안에 동사, 주격관계대명사 대명사 절의 동사, 요거 선행, 잠시만요. 안 써지네요. 수일치, 요거 수일치, 이거 수일치 조심해 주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끼어 들어왔을 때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주어를 꾸며주고 있을 때 선행사와 동사 수일치시키는 거. 그리고 what절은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는 거. 이런 것들 좀 고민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that과 what 구분하는 거. 요거 아시죠, 여러분? 선행사가 있는지 확인해서 선행사가 있으면 무조건 that, 관계대명사 that. 선행사가 없으면 what 하지 말고 완전하면 that, 불완전하면 what. 요 구도 선행사 판단하고 그 다음에 완전 불완전 판단해라는 거. 요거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레벨 2 바이블 영문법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